오늘 설교를 함께 시작하면서 이런 질문을 함께 시작하려고 합니다. 나는 왜 태어났는가? 나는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할까? 내가 지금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일까? 라는 질문들입니다. 저는 이런 질문들을 청소년 시기, 특별히 중학교 시절부터 많이 다이어리에 기록하면서 정답 없는 질문들을 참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특별히 대학 입학 시험을 앞두고서 전공을 뭘 해야 될지, 나는 나의 꿈이 무엇일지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어른들이 흔히 질문하잖아요. 너 커서 뭐가 될래? 꿈이 뭐니? 라고 했을 때 꿈은 계속해서 바뀌면서 살아가고 또 이 꿈이 정말로 나한테 맞는 것일까? 이런 고민들을 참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저만 그런 것이 아니죠. 여러분도 그런 시절이 있었고 혹 지금도 이런 질문 속에 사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저는 여기 뉴질랜드에 와서 이 청소년 시기 우리 중고등학생들 아이들 보면서 공부 스트레스 없이 즐겁게 뛰어놀고 자기 하고 싶은 것들 하는 것들 보면서 참 좋더라고요. 그런데 한국이나 여기나 꿈이 뭐니, 비전이 뭐니 라는 질문에는 잘 대답을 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신앙교육, 특별히 말씀 중심으로 한 교육이 정말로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관점을 갖고 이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느냐, 이것이 바로 나 개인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것이고 하나님 안에서 나의 인생의 갈 길을 설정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우리가 함께, 우리 다음 세대들과 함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바라보는 훈련이 있기를 바랍니다. 마르틴 하이데거라는 철학자가 이런 인생에 대해서 뭐라고 정의를 하는지, 인생에 대해서 뭐라 하는지 보면은 그분은 인생은 세상에 내버려진 존재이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밤하늘의 하늘의 별을 보세요. 얼마나 많은 별들이 있고 그 많은 별들 중에서 이 지구라는 곳에 또 수많은 사람들 중에 내가 있는데 나는 왜 태어났고 나는 누구이고 무엇을 하며 살아야 되고 내게 주어진 희망은 무엇일까라는 질문들. 이 철학자는 이 질문에, 이 존재론적인 질문에 대답을 찾는 가운데 도대체 답을 찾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은 내버려진 존재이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치 이 세상에 내가 내동덩이 쳐진 것처럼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것이 우리의 인간의 모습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대한 정답 방향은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 안에서죠. 오늘 창조 기사, 특별히 인간을 창조하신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나는 어떤 존재인지 또 어떻게 살아야 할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나를 향하신 창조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을 함께 찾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함께 하나님의 뜻을 찾아갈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존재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최고의 걸작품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26절, 27절에서 반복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라는 내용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아멘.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다른 동물이나 식물들과는 다르게 오직 인간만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되었어요. 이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말은, 이 형상은 이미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겉모습이나 하나님의 그 내면적인 성품이나 그 모습이 우리에게 있다. 그 모습을 따라서 우리를 만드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 대해서 이 해석을 여러 학자들의 논쟁이 있는데 하나님의 겉모습을 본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겉모습을 닮았을까? 라는 퀘스천이 있고, 그러나 우리의 내면 속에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눠주신 하나님의 성품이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마음을 주셨고 그 마음으로 하나님과 소통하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도록 우리를 만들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어 형상이라는 말의 히브리어가 젤렘인데, 이 젤렘이라는 뜻 안에는 신상, 신의 모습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즉 우리의 모습 속에 하나님의 모습을 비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허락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로마 시대의 로마 군대의 깃발에는 황제를 상징하는 독수리의 모양을 그려 넣었어요. 그래서 전쟁을 하고 그 땅을 점령하면서 로마 군대의 깃발, 즉 황제를 뜻하는 그 깃발을 꽂으면은 무슨 의미가 있냐면 황제의 신상을 가진 이 독수리가 이 땅을 다스린다, 로마의 영토이다라는 상징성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 젤렘이라는 단어가 그렇게 사용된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다라는 것은 우리의 모습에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존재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걸어다니고 가정에서 생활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이 모든 것들이 나의 모습 속에 하나님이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다라는 것을 나타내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모습으로 만들어 주셨다라는 의미입니다. 바로 첫사람 아담이 성경상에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형상으로 하나님의 대리자의 역할을 했던 그 대표적인 모습이 모든 생물들의 이름을 짓는 장면입니다. 창세기 2장 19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담 앞에 모든 생물들이 지나가게 하세요. 그러면서 요 놈은 사자다, 코끼리다, 기린이다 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이름 그대로 두게 하셨던 것입니다. 원래 이름을 짓는 것은 하나님의 일이었어요. 빛을 낮이라 부르셨고 어둠을 밤이라고 하나님께서 부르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모든 생물의 이름을 짓도록 하셨고 그 지은 이름대로 그 이름이 되었다라는 것, 바로 하나님의 창조의 대리자로서 하나님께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으로 아담을 지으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서 특별한 존재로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이 세상에 보냄을 받았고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하나님의 다스림을 나타내는 그런 청지기로서 이 세상에 보냄을 받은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그런 존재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시편 8편 4절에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이렇게까지 생각하여 주시며 사람의 아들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돌보아 주십니까? 주님께서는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그에게 존귀하고 영화로운 왕관을 씌워 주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존귀하게 생각하셨냐면 하나님보다 조금 못한 존재로 우리를 만드셨어요. 우리를 그렇게 사랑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담은 하나님의 곁을 떠나는 불순종의 죄를 짓습니다. 하나님과 멀어지게 됩니다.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뱀이 하와를 유혹하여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게 만들죠. 어떻게 유혹했습니까? 이 선악과를 먹어도 죽지 않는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반대되는 이야기예요. 이 선악과를 먹는 날에 너는 정녕 죽으리라 하나님 말씀하셨지만 결코 죽지 않는다. 하나님의 말씀을 부정하였고, 뱀은 하와에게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하나님과 같이 된다라는 매력적인 욕심을 불어 넣었습니다. 뱀이 하와에게 넣어줬던 이 욕심으로 인해서 하와는 그 선악과를 먹게 되었고 그 남편 아담에게도 주게 됩니다. 정말로 안타까운 일이 벌어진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의 대리자로 쓰임을 받고 이 모든 창조물들을 하나님 대신하여 다스리는 특별한 권세를, 권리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라는 이 강력한 욕망 속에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하는 그 말씀을 어겨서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진 겁니다. 전에는 하나님의 대리자, 청지기의 역할을 했지만 이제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요. 하나님을 피해 도망갑니다. 그래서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말했을 때 부끄러워 숨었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가정 또한 깨어지게 되죠. 아담이 처음 하와를 보았을 때, 아, 이는 나의 뼈 중에 뼈요 나의 살 중에 살이다 라고 사랑을 고백했던 이 하와에게 자신이 먹었던 이 선악과의 책임을 그녀에게 돌립니다. 당신이 하나님이 주신 이 여자가 나에게 주었으므로 내가 먹었습니다 라고 핑계를 대고 책임을 지며 가정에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떠난 이 결과 이 하나님의 대리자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창조 세계를 무참히 짓밟고 빼앗는 그런 관계로 살아가게 됩니다. 창세기 3장 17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무슨 말씀이겠습니까? 네가 아무리 열심히 이 땅에서 노력하고 수고하여도 땅은 엉겅퀴를 내고 이 소산의 열매를 제대로 받지 못할 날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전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심히 보기 좋으셨더라. 여섯째 날에 창조를 마치시고 말씀하셨던 이 모든 것들 속에 창조 질서가 깨어지고 가정과 이 세상 속에 하나님이 없는, 하나님의 멀리 떠난 그러한 삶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저지른 자연을 착취하고 마음대로 사용한 그 결과 심각한 기후변화가 우리에게 다시 돌아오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 질서답게 살지 못하고 창조의 대리자요 청지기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이 죄로 말미암아 깨어진 가정과 이 세상을 다시 치료하시고 회복하시기 위한 계획을 가지셨어요. 그것은 두 번째, 바로 하나님의 형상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회복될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자연 세계가 죄로 인하여 파괴되어지고 이 하나님의 만드신 이 하나님의 형상이 지옥으로 가는 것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려고 이런 계획을 가지셨어요. 즉, 한 사람, 첫사람 아담은 죄로 불순종하였지만 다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하나님의 형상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순종함을 통하여서 그분을 바라보는 사람에게 구원과 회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그 자들, 그리스도인들을 통하여서 개인뿐만 아닌 이 창조 세계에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를 더하시려고 계획하셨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창세기 3장 15절에 나온 복음의 내용입니다. 함께 창세기 3장 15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여기서 너라는 존재는 뱀이에요. 뱀으로 상징되는 사탄이고, 그리고 여자의 후손은 예수님을 말합니다. 이 사탄은 예수님의 발꿈치를 물어서 상하게 하는 것, 즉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으셨어요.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사단의 머리를 짓밟으시고 승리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창세기 속에 나타난 복음의 내용이고, 이 죄악으로 깨어진 우리의 가정과 이 세상을 회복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창세기에 기록한 구원의 메시지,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바로 예수님은 순종의 사람으로 오셨어요. 불순종했던 아담을 따르지 아니하고 우리가 따라가는 그 불순종의 길들을 끊어내기 위해서 십자가에 오르시는 그 순종의 길을 하셨습니다.
인간의 마음속에 불순종하는 것을 이제 순종으로 바꾸는 거듭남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구원이 시작됐고 그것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권세를 허락해 주셨어요. 이 일을 바로 누가 하셨습니까? 예수님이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그리스도인들, 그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죄의 뿌리를 뽑으시고 이제 하나님을 따르고 순종하도록 우리의 마음을 이끌어 주십니다. 바로 우리 안에 있었던 죄로 인해 타락해버린 우리의 가정과 이 세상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 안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일하실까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믿어서 예수님 안에 살아가는 사람을 새로운 피조물, 첫사람 아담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신다라는 것입니다. 보라 옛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된 우리의 몸과 마음을 통하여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한 그 일들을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다음 절 고린도후서 5장 18절에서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허락해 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아멘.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모든 사람들과 관계, 자연세계와도 관계가 끊어진 우리에게 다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고 모든 사람들 이 자연 피조물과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입니까? 예수님을 구세주로 모신 사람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심을 고백하는 창조된 그 형상으로 회복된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악으로 뒤틀려버린, 망가져버린 우리의 가정과 자연 세계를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된 우리를 통해 이제 회복되는 그런 사명자로 다시금 부르셨습니다. 다시금 창조 세계의 하나님의 대리인으로 부르셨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세상을 관리하고 사랑하고 섬기라는 그 청지기의 사명으로 우리를 다시 부르셨어요. 아주 놀라운 초대이고 놀라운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동역자로 삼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나를 하나님께서 부르셨구나. 우리의 가정을 살리기 위해 우리의 학교에 우리의 친구들과 우리 함께 만날 사람들과 관계를 화목하기 위해서 나를 부르셨구나. 심지어 우리 자연 세계를 돌보고 사랑하고 섬기도록 나를 하나님의 대리자로 청지기로 부르셨구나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창세기 안에 나타난 우리 개인 개인을 향한, 우리 그리스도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이 세계와 가정과 이 세상을 회복하는 청지기로 또한 동역자로 부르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그 동역자로 부르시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무엇인데 감히 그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시고 부르셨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히브리서 2장 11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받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부르셨어요. 이 세상 속에서 죄인으로 살아가고 죄악 가운데 지옥으로 살아가는 것을 원치 않으셔서 거룩하게 구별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성도로 부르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그 한 근원에서 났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형제다라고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은혜의 말씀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삶의 모든 자리자리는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자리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 되어 주시고 친구 되어 주셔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정에서 사소한 일, 밥을 짓고 가족들을 챙기는 일들, 또 자녀를 돌보고 또 사소한 많은 일들을 하는 가운데 또 세상에 나가서 우리가 복사를 하고 걸어가고 운전하는 이 모든 일들 가운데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의 대리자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작은 일 속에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고 사소한 일들 속에 하나님이 원하신 일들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을 회복시키시고 우리의 관계를 회복시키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로 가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이 창조 만물을 다시금 새롭게 하시는 일들을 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책임자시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이세요. 내가 실수한다고, 내가 뭐 잘못한다고 주눅들지 마세요. 내 안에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내 인생의 책임자이시고 내가 그분 안에서 일할 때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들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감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하나님의 청지기로서의 그 위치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번 한 주간의 삶에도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분 안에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걸어가는 삶이 되길 바랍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옮겨와 우리를 심으셨어요. 내가 이 땅에서 무엇을 해야 될까? 나의 가정에서 내가 무슨 소망을 품어야 할까? 하나님 안에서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 뜻을 발견하시고 나를 다시금 이 가정을 회복시키시고는 하나님의 창조의 대리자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존재로 회복시켜 주실 때 우리 삶을 통하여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이 되어지고 우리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사랑이 꽃피어지고 우리 교회와 이 공동체를 통하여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펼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땅에 우리를 보내신 하나님의 이유, 목적을 바로 알고 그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오늘의 삶이 되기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